어, 네, 됐어요, 됐어요.
아, 네, 아우님.
오케이.
어, 나, 아우님, 나 카드 사서 카드 받았는데 왜 카드가 안 보일까요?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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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아, 그거 본캐 카드 들어가 있을 거예요.
못,
수령하시고 만드셔야 돼요.
잠시만요.
흑우산.
아, 흑우산.
닉네임, 닉네임 판초에 하자, 이거 흑우산으로 하자.
아, 흑우산. <laughs> 그것도 괜찮네.
흑우산 하자, 흑우산. 어때, 어때?
<laughs> 흑우산 괜찮네, 흑우산.
나쁘지 않은. 흑우산으로 가자!
<laughs> 흑우산 가자, 흑우산. 아, 생겼습니다.
안 돼, 이럴 수가.
자, 닉네임 흑우산. 흑우산, 이거 갑자기 정해졌네.
흑우산 진짜 되는 거 아니야, 흑우산?
예.
씨, 된다고!
대, 대, 대,
망했다.
<laughs> 흑우산의 탄생, 야.
안 돼. 아니, 흑우산이 되다니.
짜잔. 아, 흑우산 생겼다. <laughs>
진짜 흑우산이야.
나 티르코넬 안 찍었네, 이거. 가서. 아, 문게이트 또 안 찍었어. 에이씨, 문게이트 안 찍었네. <laughs> 남만농장은 당연히 피시스. 오늘 저녁은 김치찌개란다. 어? 뭐야? 오타 났어. 김치가 아니라 김지가 됐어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어떡해. 나 오타 났어. <laughs> 아, 김치찌개가 됐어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야, 기가 막힌 김치찌개. <laughs> 아, 아, 미치, 아, 나 침 나왔어. 잠깐만. <laughs> 여러분, 여기 기가 막힌 김치찌개집이 있습니다. 아, 아, 나 침 흘렸어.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김치찌개가 됐네. 아, 일단 대충 삽시다. 네. 어차피 돈이야 뭐 또 모일 테니까. 어우, 비싸다 근데 이거. 야씨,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샀으면 비싼데? 뭔가 패션 모자 뭐 두 개 정도 모으면 되지 않을까? 뭐 열, 열 개 다 모으지 않았나? 열 개 모은 거 아니에요? 나 열 개 모았잖아. 아, 옷 종류! 아, 총 오십 개 모아야 돼요? 아하, 옷 종류였어? 아, 귀찮아. 그냥 사. <laughs> 귀찮아. 발레스까지 가는 돈이 더 들어. 그냥, 그냥 사. 야, 사. 나 뭐 재테크 뭐 후일을 도모한다 그런 거 몰라. 어, 뭐야, 레더글래브 있네? 크, 총알 한 반에 십 숲. 어, 십 숲이나 썼어? 야, 씨. 아, 어떡해. 나 이거 돈 벌러 가야 돼. 아, 그러니까 나 리얼 흑우산데. <laughs> 나 잠깐만, 이거 나 진짜 생각해보니까 신발을 생각을 안 하고 막 사버렸네. 아씨, 막 살 게 아니었는데. 아니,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, 자, 봐봐요. 방, 방, 갑옷장, 방어장비, 신발 여기 가서 제일 싼 거, 그래, 이런 거 사면 됐잖아. 야, 씨. 저거 샀으면 됐잖아. 생각해보니까 거래소에서 사는 게 낫잖아. 이거 왜 얘기 안 해줬어요? 거래소에서 사는 게 낫다는 거. 정직하게 엔피씨한테 골드 헌납하는 흑우 업체 여기 있습니다.
하지만 나 이제 더 이상 흑우짓을 하지 않아요. 왜냐? 나는 방금 여길 봤으니까. 난 이제 더 이상 흑우가 아니야. 모자 열 종류는 여기서 싸게 삽시다. 어, 럭셔리 쿠키 좋았어. 이런 거 사면 되는 거예요. 파워 중복. 설마 내가 중복하겠어? 여러분, 내가 중복하면 진짜 나는 빡빡이다 내가 세 번 외친다 내가 진짜. 맞아. 아 근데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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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정정할게요. 나는 빡빡이다 하면 이거 지금 그 머리 없으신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어 되게 신뢰가 될 수 있으니까 나는 흑우다 나는 흑우다를 이십 번 외치면서 내가 뺑글뺑글 돈다. 내가 진짜 이거 겹쳐지면 내가 겹쳐지게 사겠습니까? 내가 아무리 내가 아무리 흑우라도 내가 거기까지 흑우는 아니야. 내가 내가 그렇게까지 흑우는 아니라고. 응? 어 모자 네 개만 모으면 되네? 나 왜 아홉 개나 샀지? 아씨, 나는 흑우다. 나는 흑우다. 나는 흑우다. 나는 흑우다. 흑우다, 흑우다, 흑우다. 아, 로브 열 종. 이건 내 실수 안 한다. 아, 로브는 네 개만 모으면 돼. 크, 여러분, 로브는요? 로브는 레벨 네 개만 모으면 돼요. 네 개만. 어, 상어 로브 하나. 어, 상어 로브 하나. 슬렌더 로브는 안 모았을 거야. 둘.
슬렌더 로브는 안 모았을 거야. 둘.
어, 잠깐만. 얘 왜 이렇게 비싸? 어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아, 슬렌더 주셨다고요? 주신 걸 내가 샀어? 아, 주셨네? 아... 하... 아오님이 디코 들어와 달라고. 아오님.
우산님,
네. 아, 뭐, 뭐 보셨어요?
내가 지금 듣기로는 지금 우산님이 매우 후 계속 했다고 지금, 어?
에, 아니, 아니, 뭐, 뭐. 에. <laughs> 아니, 아니요. 아, 아무 일 없습니다. 아무 일 없어요. 괜찮아요.
아주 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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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구 하고 운다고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자꾸 제보를 해주시는데 어떻게 된 일이죠?
아, 나 진짜 미치겠어요. 나 슬렌더 로브 만 오천 원 주고 샀어. 백 원짜리 로브를 만 오천 원 주고 샀어.
아, 왜 말을 안 했어요, 저한테?
아니, 저게 로브가 나는 다 삼천 원, 삼천 원, 천오백 원 막 이렇게 올라있다. 그래서 다 싼 줄 알고 그냥 아, 그럼 슬렌더 로브도 필요하겠지. 그래서 샀는데 만 오천 원이더라고. 아, 미치겠다. 아, <laughs> 진짜 빵 터져가지고.
어, 돈은 어디서 나서 샀대요, 그걸?
아, 누가 총알 장전해 주셨어요.
아, 진짜?
<laughs> 예, 옷 사라고 장전해, 저기 여기 계시는 슈르네님께서 총알 장전, <laughs> 제가 보기 안쓰러웠나봐요.
마오님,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.
내가 보기 되게 안쓰러웠나봐요.
지금, 어, 아무것도 모르는 뉴비한테 지금 쥐어주고 이거 사 이러면은 님들 어린애한테 만 원 주고 깎아 사 먹고 하면 뭐, 사, 뭐 사 먹을까요, 얘가? 어?
야, 이거 아, 지금 쓰러지고 계셔요.
어? 어, 이게 뭐 하는 짓이야.
지금 쓰러지고 계셔. <laughs> 지금 쓰러지셨어.
아, 미치겠다.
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
아.
너는 있잖아요, 우산님.
우사님을 어, 최고의 뉴비로 만들어 드리려고 진짜 이것저것 다 준비해서 드리는데 이렇게 바지락 하는 거야. 이렇게 돈을 이렇게 쓰면은 나중에도 에이 뭐 이러다가 그냥 사신단 말입니다. 그냥 아 뉴비답게 그냥 정말 뉴비 또 당하신 우사님도 진짜 어.